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의화입니다. 아, 제 자서전 유튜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초중고 어, 그 학창시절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어, 아버님이 친구를 좋아한다는 걱정을 하셨, 했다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어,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는 가까운 친구들 한 다섯 명이 모여서 어, 스타클럽이라는 회도 만들고 이래 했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에, 그러니까 뭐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같이 놀러 다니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별포, 별표 모양으로 그, 그때 그게 중앙동인지 싶습니다만, 근데 가가지고 배지도 다섯 개 만들어가지고 우리 다섯 명이 차고도 다니고요. 그 좀 지금 생각하면 좀 별난 짓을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어, 그 중에 이제 한 친구는 그 당시 중학교 때 급장을 했던, 그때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인가 급장을 했던 조보상 교수, 그러니까 부산의 어느 대학의 교수를 이제 정년퇴직하셨는데요. 그 조보상 그 친구도 한 멤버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중학교 때 친한 친구가 이제 오정길이라는 친구가 이제 김민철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김민철이라는 친구는 지금 제 기억에는 학교에 있던 매점에 에, 그 매점 주인하고 어, 인척 관계가 되는가 뭐 이래가지고 우리 매점에 가서 어, 그, 어, 뭐 또 먹기도 하고 놀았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그 오정길이라는 친구는 그 뒤에 이제 고등학교는 동래 고등학교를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부산 의과대학에서 다시 만나가지고 아주 절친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어, 그 미국 롱아일랜드에서 어, 산부인과 의사로서 어, 아직까지도 이제 뭐 일부 뭐 거의 다 retire 했습니다만 어, 지금도 어, 환자를 가끔 보고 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작년에도 한번 가서 한번 만났습니다만 어, 지금도 가까운 친구로서 어, 자주 이렇게 만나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초등학교 때 가장 대표적인 친구는 김영철이었고요. 중학교 때는 제일 대표적인 친구가 이제 이수래라는 친구였고요. 고등학교 때는 이제 박경음이라는 어, 친구였고요. 그리고 이제 대학, 의과대학 때는 어, 이제 오정길, 정상동 어, 그런 친구였습니다. 어, 나중에 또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십오 대 국회 출마하게 되는데 어, 친구들이 부산중학교 출신 친구들이 많이 도와줬어요. 물론 이제 부산 고등학교 친구들도 물론 많이 도와주고 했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선거가 끝난 후에 사실 이제 부산 중고 어, 동창회라고 하지만 실제 보면은 어, 부산 고등학교를 중심으로 한 동창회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그 십사 회인데 부산중학교, 부산중학교 십사 회 제 동기들끼리 제 선거 끝나고 난 뒤에 선거 때 도와줬던 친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일사부중회라는 어, 그 모임을 만들었어요. 근데 굉장히 이, 그, 그 열성적인 친구가 많아가지고 어, 부부간에 늘 행사를 하는데, 그 행사를 할 때 보면 어, 거진 뭐 부부간에 같이 온 사람도 많고 하니까 한 이백 명 이상 되는 어, 수도 있어서 어, 굉장히 그 결속력이 예, 좋다 하는 그런 평가를 지금도 어, 받고 있습니다. 아, 주로 이제 친목 도모도 하고 어, 동호회 활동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등산 모임도 하고, 또 스승의 날에는 옛날에 우리 은사님들, 이제는 뭐 거의 은사님들이 다 별세하셨기 때문에 지금은 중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생존해 계시는 은사님들 모셔서 저녁 대접을 하고 어, 또 조그마한 선물도 해드리고 어, 그렇게 한 어, 일사부중회가 아마 이제, 이제 저희들도 어, 어, 회원들이 다 이제 칠십다섯이 다 지났으니까 어, 앞으로 아마 십 년 이상은 더 잘 이어가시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사람은 늘 행복을 추구하는데요. 그 행복에는 어, 결국은 이제 사람과의 그 관계, 인간관계에 있다 하는 것은 그 하버드 대학의 인간성장 발달연구소의 칠십오 년간의 그 연구 결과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 그 인간관계에서도 물론 가장 중요한 관계는 어, 부부, 배우자와의 관계고요. 그리고는 이제 자식을 포함한 가족, 어, 그리고는 이제 지금 제가 어, 지금 소개하고 있는 이 친구들, 어, 그리고 직장의 동료들, 어, 의 관계가 굉장히 그, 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그 친구들은 주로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그 친구들, 특히 학교 다니면서 한반을 하거나 어, 또 이런저런 관계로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이 그 주를 이루고, 이 시기에 그 친구들하고 그 만남이 그 우리 인생의 많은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또 그 좋은 친구들을 많이 사귐으로써 그 인생이 그만큼 풍부해지고 행복해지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고등학교 때 가서 어 다시 친구 얘기를 좀 하기로 하고요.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중학교 초 이럴 때 아버님의 바둑을 한 칠, 팔 급 뜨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생각해 보면. 그런데 어깨 너머로 제가 아버님의 이제 바둑을 배워가지고, 어, 형님이 또 바둑을 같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억에 남는 것은 초량에 수정 일동, 어, 그 제 집이죠. 그 이 층, 어, 콘크리트 건물이었는데, 에, 그 이 층, 어, 옥상에, 에, 이게 등을 이렇게 백열등을 뽑아가지고 켜놔놓고 여름, 아주 더운 여름에는 형님하고 그 옥상에서 밤에 새벽같이 뭐 새벽 한 두세 시까지 같이 바둑을 뚜던, 어, 아련한 추억이 늘 떠오르곤 합니다. 제가 이제 중학교 다닐 때, 에, 중학교 때는 한 십, 한 일 급, 이 급을 했으면 고등학교 때는 제가 한 칠 급 바둑까지 됐고요. 의과대학 졸업할 때는 제가 사 급까지 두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상은 발전이 안 돼가지고 그만두었죠. 그 이제 그 당시에는 신문에 이렇게 이제 바둑 기보가 나오고 하는데 그거 갖다 놔놓고 바둑판에 그 기보를 보면서, 어, 그렇게 바둑을 공부도 하기도 하고, 또 바둑이라는 그 책이 있었습니다. 그, 어, 월간지로 기억을 하는데 그걸 사가지고 또 이렇게 정석 같은 것도 이제 이렇게 배우기도 하고 그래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게 다 이제 중고등학교 때였습니다. 지금 이제 하나 또 기억나는 게 이제, 에, 우리 중앙초등학교 졸업생 중에서, 음, 우리 그때 중학교 삼 학년 때로 기억합니다만, 근데 부산중학교 삼 학년, 부산, 아, 경남여중 삼 학년, 어, 한 다섯 명씩 정도 해가지고, 어, 주도를 해서 중앙초등학교, 어, 십육 회, 저희들 십육 회거든요. 그 십육 회 동기회를 만들어가지고, 어, 그 동기회를 한번 개최한 기억이 납니다. 그때에 그, 어, 그것이 끝나고 난 뒤에도 그 주도를 했던 다섯 사람, 저도 그중에 한 사람이지만은 그 경남여중 학생하고 이렇게 우리 미팅하듯이 짝지를 정해가지고, 어, 가끔 데이트도 하고 했는데, 저는 아버님이 워낙 엄격했어. 어, 뭐 해지면 거의 밖에 못 나갈 정도로 엄격해가지고, 어, 저는 거기서 결국은 이제 빠졌죠. 어, 그래서, 어, 제가 그 이름도 어렴풋이 기억이 납니다만, 어, 여기서 밝힐 수는 없습니다만, 어, 그 친구는 이제, 어, 제가 안 나가니까 결국 그 친구도 아마, 어, 못 나가지 않나 싶습니다만, 뭐 그런 기억도 납니다. 어, 대체적으로 그 제가 중학교 시절에 에, 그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화는, 어, 저에 대한 평가가 말이죠, 비교적 유순하고 착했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공부도 열심히 했는데 그러면서도 불의를 보면은 참지 못하고, 어, 불뚝 성질이 좀 있는 친구다, 아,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건 고등학교 졸업하고 난 뒤에 이제 들은 얘기입니다만. 그리고 이제 중학교 졸업 후에 제가 삼십 년 만에 노충현이라는 친구를 만난 적이 있는데요. 아, 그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조그마한 것이라도 친구들하고 어, 이렇게 나눠 먹는 어, 그런 습성을 가진 어, 기억이 남아있고, 어, 풀빵집에 가도 이완 네가 대부분 어, 계산했다, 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노청인 이 친구는 제 기억에는 시청의 공무원으로 어, 평생을 지낸 분으로 어, 기억을 합니다만, 어, 그 제가 잊어버렸던 과거 어, 그 빵집 이야기 이런 것도 어, 그렇게 해주더라고요. 그 이제 고등학교 시절로 이제 들어가면, 어, 들어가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 그때는 이 차 성징도 생기고 하는 게 사춘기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성인이 되는 과정에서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가장 어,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어, 부모님과 선생님들의 그 영향이 굉장히 컸다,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버님은 늘 저에게는 어, 예를 들면 이제 아주 어, 조심하라고 했죠. 그러니까 어, 돌다리도 두드려 가야 된다. 두드리고 어, 가라. 어, 그 정도로 아주 조심성 있게 살아야 된다. 그 이유는 뭐냐? 이 사람의 인생할 때 생자가, 어, 생명하는 그 생자가 소우자, 한자 자풀이를 하면 소우자에 줄 하나 끊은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버님께서 그걸 이야기하면서 소가 외나무 다리를 건너가는 것과 같이 인생이라는 것은 참, 어, 위험하기도 하고 힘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늘 조심해서 살아라. 이제 이렇게 제가 어릴 때부터 이야기를 쭉 들었는데 저는 그것이 제게 많은 영향을 줬다고 봅니다. 제가 이제 신경외과 의사로서 수술을 할 때도 늘 제가 어, 어, think twice 그러죠. 두 번 이상 생각하고 어, 그렇게 아주 어, 섬세하게 또 세심하게 생각하면서 어, 수술했던 기억이 나고요. 수술 전에는 꼭 명상을 해서 어, 마음을 어, 이렇게 아주 어, 이렇게 그 호수같이 잔잔하게 만드는 그런 것도 했던 기억이 나고요. 아무튼 아버님께서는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제가 사춘기 때 아버님은 저희들 교육을 하면서 이화야, 인간은 땀 흘려 일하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다. 열심히 공부하거라. 어, 게을리고 게을러지고 놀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했는데요. 이제 시대가 이제 많이 바뀌었으니까 땀을 흘리지 않다 하더라도 마음의 땀, 어, 가슴의 땀, 어, 머리의 땀을 흘리면서 어, 이제 에이아이 시대니까 또 그런 디지털 시대가 되고 정보 어, 시대가 되었으니까 그렇게 육체적으로 땀 흘리고 하는 일을 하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않지만 어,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 음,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죠. 제가 이제 그래서 제 아이들한테도, 제가 아들이 셋인데 아이들한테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죽도록 공부해서 죽는 사람 나는 못 봤다.
죽도록 일해서 죽는 사람 못 봤다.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하라. 어, 그 얘기했는데 그걸 따지고 보면 아버지의 가르침이 이제 이어져 간 걸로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제가 그 가훈을 씁니다만 정직하라, 그리고 근면하라. 어, 저는 이제 그걸 성실하라 이렇게 바꿨습니다만 아버지는 정직과 성실 그리고 어, 사랑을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저는 그걸 박애의 정신으로 제가 스카우트에서 배운 대로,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가훈을 정직, 성실, 박애 이렇게 합니다만 어, 아버님도 그와 유사했습니다. 제가 그 이십 년 동안 정치를 했지 않습니까? 제가 오선을 했는데요. 국회의장을 끝날 때까지 그 아버님의 가르침이 굉장히 큰 도움을 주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매사에 신중하고, 어, 아주 돌다리도 뚫려 들어가듯이 정말 조심하고 세심하게 활동을 해서 큰 게 대과 없이 제가 국회의원 생활도 끝낼 수 있은 것도 아버님의 가르침 덕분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또 신경외과 의사로서도 제가 명의 소리를 들을 정도로 어 제가 어느 수준에 도달했다고 보는데요. 이것도 특히 제가 한 수술은 초기에는 제가 척추 수술을 디스크나 이런 수술을 많이 했습니다만 제가 후반기 한 십 년은 뇌 수술을 주로 했는데요. 그 뇌 수술 중에서도 아주 그 미세한 미세 혈관 감압술이라든지 또 동정맥 기형이나 동맥류 같은 혈관 수술을 제가 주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어, 아버님의 가르침이 제 몸에 배인 것이 제 의사로서도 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어, 훌륭한 부모님 밑에서 어, 훌륭한 어, 가정교육을 받았다. 아, 그 덕분에 오늘의 제가 있다 하는 것을 어, 제가 끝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늘 어, 부모는 그 행동과 실천을 통해서 자식들에게 어, 교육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겠다 하는 것을 제 부모님을 통해서 제가 지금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면 어, 자식들에게 에, 독서하라. 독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가난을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것도 독서다. 이런 이야기를 아무리 해도 그건 독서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말도 물론 필요하지만 아울러서 자식들 앞에서 늘 책을 읽는 부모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결국 그 아이들로 하여금 독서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정교육에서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부모의 행동과 실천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오늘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제가 아버님, 어머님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남기고 싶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